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제가 중외공원에서 하루에 맨발 가면은 세 시간씩 걷습니다. 아침에 새벽 한 시간. 만나는 사람마다 신발 벗기는 게 제가 소원입니다. 그러다 보니 미친놈이라 소리 듣고 욕도 먹고 그럽니다. 그러나 제가 이 간문부 담도암 환자입니다. 간문부 담도암이 뭐냐면요, 간 바로 밑에 붙는 암이에요. 그리고 이 년이요. 저는 재수 좋게 참 좋은 암 케이스라요. 간 또한 잘라내고 그 쓸개도 안 잘랐는데, 이 담도라는 것은 간하고 십이지장하고 간을 간 사이에 생기는 암입니다. 간문부 담도암은 간 입구에 생기는 암입니다. 그리고 그걸 이 센티미터 잘라내고 담낭 잘라내고 담낭도 잘라내고 했는데, 작년에 그 십일월 달에 이상하게 근무하는데 막 몸이 막 토하고 막 이상하더라고요. 그래 병원에 가니까 간치수가 팔백이 나오더라고요. 무슨 또 치수가 칠백이 나오고. 그래서 저는 매달 그 저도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키가 백구십에 허리 사십이, 소주 세 병, 네 병 안 채는 사람입니다. 제가요. 그만큼 많이 먹었어요. 지금은 이제 뭐 몸이 칠십육 킬로그램 나갑니다. 이제 키가 백구십이고. 근데 참 이게 암 환자라는 것은 제가 그래서 그 뭡니까 그 저 광주 중앙선 중앙 방사선과 가니까 좀 의심이 간다 이러더라고요. 암이. 그래서 아산병원에 삼월 한 말쯤 돼가 가니까 이 간문부 담도 환자로 판정받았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사월 칠일 날 그 전에 한번 갔는데 이게 피해 검사가 피해 균이 들어가서 빠꾸 돼가지고 사월 칠일 날 다시 또 검사하는데, 여러분 담도암 암 검사들 가보시면은 일주일간 쫄쫄 검사입니다. 이걸 뭐 새벽 가도 검사하고 밤에도 검사하고 그런 세월을 일주일 저 혼자, 그래서 뭐 집사람이 와도 코로나 걸리가 저 혼자. 근데 그 기간 중에 요즘 암 환자들이 젊은 사람들이 많더라. 예? 고기 먹고 뭐, 뭐 좋은 거 다 먹잖아요. 우리 아들부터 그렇습니다. 막 좋은 거 뭐 밥도 먹습니다. 요즘 애들 통닭에다가 뭐 피자에다가 라면 뭐 여기 있는 그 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소주에다 뭐 삼겹살 확 꼽아가 막 회에다가 이 맛있는 거 먹는 것이 내 병을 당기는 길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 병원에 가니까 우리 아산병원에 안 교수님 있어요. 광주에서 왔다니까. 광주에서, 광주는 사람들은 삼겹살 회, 민물 회하고 소주를 많이 먹어서 그런 병이 온다. 간암, 간삼선은 시골에 가면 안 생긴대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바닷가 갈수록 이런 간암이 많답니다. 그래서 사월 칠일 날 진짜 판단을 받고 오월 십팔일 날 수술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수술하고 난 일주일 후에도 아산병원 가면 황토길 있습니다. 걸었습니다. 또 걷고 또 걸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에, 그 맨발 걷기를 먼저 걸은 사람입니다. 그 맨발 건의로 제가 삼월 칠일을 걸었습니다. 걷다가 수술을 하고 이랬습니다. 했는데 에, 오월 십팔일 제가 이 배를 왜 자꾸 보여주냐면요. 배 저 개복 수술했습니다. 배 이렇게 해요. 보이, 내가 중외공원에 홍보할 때마다 배를 보여줘요. 배를 여덟 시간 반 동안 두 시에다가 열 시 반에 제가 수술 마치고 왔습니다. 간을 잘라냈습니다. 창자를 잘라가 이어난 상태입니다. 그래가 집에 오니까 입안이 막 그래가지고 밥을 먹을 수 있나요? 밥 못 먹습니다. 그래서 뭐 죽이나 끼리가 막 이건데 우리 집사람 이제 그동안 맨발 걷기 하라고 해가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권, 권, 대구의 권태경 교수님, 박동창 교수님 책을 이렇게 보고 아 이건 맨발 걷기 하면 안 되겠나 싶어서 이게 뭐 이판 사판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데 한 해보자. 그 밥을 막 죽은 건 뭔데 미치도록 그런 기라요. 중외공원 가면 너무 집에 가면서 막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데 의사가 오면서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아저씨는 장해엽 씨는 항암 치료를 앞으로 다섯 번을 의무적으로 받아야 된다 이랍니다. 그 집에 와가 맨발 걷기 좋다 하니까 예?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 거 한번 해보자. 이래 맨발 걷기를요. 시간만 나면 걸었어요. 걸었어요. 예? 밥만 먹고 걸었어요. 저 밥만 먹고 저 장성대 뭐 이런데 온 동네가 걸었어요. 그래. 그 집사람 따라오지 마 걔가. 예? 그래서 걸었어요. 그런, 그러니까 첫째는 잠이 잘 와요. 암 환자들은 첫째 잠이 잘 자야 돼요. 잠을, 잠을 푹 오더라고요. 이게 항암 치료하면은 밥을 못 먹습니다. 여러분이 담도암 계시지만은 삼 개월 사면 오, 육 개월 사면 입안이 다 그래요. 그래야 주머니 차고 다니고 주머니. 예? 수술하기 전에 주머니 차고 다니고 수술하고 나올 때 주머니 네 개를 차고 다녀요. 혈관하고. 그걸 차고 다녔어요. 다니면서 수술 끝나고 난 뒤 이거 다 제거하고 난 뒤 집에 와서도 나는 맨발 걷기 하면 조금만 사나 새벽부터 맨발을 걸었어요. 예? 맨발 걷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다음에 칠월 칠일 날 갔는데 이 우리 지수가 저한테 다 있는데 안 가져왔습니다. 낮아지고 구월 구일 날 갔는데 이 보니까 이거 췌장 외과 선생님이 깜짝 놀래더라요. 예? 이런 케이스 처음 봤다고. 예? 우리 내과 그 우리 외과 선생님도 놀래고 내과 선생님도 놀래더라고요. 아, 당신은 저 항암 치료 안 받아도 된다고. 제가 그걸 그 소식을 듣고 아산병원 그 황토길 좀 있습니다. 거기도 잘 나왔습니까? 앞에가 울었습니다. 맨발 걷고요. 우리는 맨발 미쳐야 됩니다. 여러분이 계시는 분들 이걸 해야 되나 안 가야 되나 이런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영하 십 도 십삼 도에서도 맨발 걸었습니다. 여기 계시지만 중외공원에 가면은 광주에 가면은 저를 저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 중외공원 가면 인사하기 바쁩니다. 배를 내가 보여주고 싶어요. 왜? 여러분들 내 배를 보면은 안 걸을 수가 없어. 예? 배를 여기에다 여덟 시간 제 배를 직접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예. 제가 이 배를 이렇게 배를 이렇게 수술했습니다. 여덟 시간 반 동안 누웠다 일어나기 깨니까 맨발 걷고 열심히 한 덕으로, 예, 저는 그, 그 아침부터 제가 걸었습니다. 아산병원에서 주머니 네 개 차고, 아시겠죠? 저 배를 보면은 우리 혜린 양도 그렇지만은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애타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걸 해서 되겠나? 친구 만나러 가도 빼먹고, 또 오늘 뭐 손자 보러 간다 빼먹고, 춥다고 빼먹고, 막 아이고 오늘 나가기 싫다 추운데 빼먹고, 오늘도 뭐 신랑 밥 해준다고 빼먹고, 빼먹는 사람은 안 돼요. 아시겠죠? 밥을 안 먹어도 맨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도의원, 뭐 도의장님들, 저도 저 서구의 양, 양 무슨 국회의원 제가 홍보했습니다. 초창기에 가서. 그래서 서구 그 도서관에 그 가서 제가 가 홍보해가 지금 서구 도서관 뒤에 저 세 분이 이제 전도를 해서 그분들 전도해서 서구 풍암동에 맨발 홍보 걷기가 많이 홍보됐습니다. 담양도 가가 세상에가 그것도 걷고 있고, 예? 저, 저, 저 수완지구 그것도 많이 걷고 있고, 광주는 제가, 전라도는 챙기고, 우리 맨발 걷기 제가 나선 은혜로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같이 암 환자 돼보여요. 제가 보험이 두 개 들었습니다. 예? 요양병원 가면 이십사만 원 나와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요양병원 가면 그런 환자들 많습니다. 일단 다 몰랐고, 뭐 암이 있어서 지지 그렇지만 나는 요양병원 일주일밖에 안 갔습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예. 그러나 우리는 열심히 맨발 걷기 해서, 예, 우리 대한민국에 내만 건강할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 걸으려면 신발 걷기, 그 뺏기, 신발 벗기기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고 작년 구월 달부터 제가 고혈압 사 년 번 고혈압 하도 안 보고 얘가 고혈압, 저 고혈압이 얼마 백육십이었어요. 약을, 약을 먹으면 백이십, 백이십 나오는데 지금 맨발 걷기 해가지고 백삼십에 팔십 나옵니다. 여러분들 우리 나이 육십다섯, 저 육십사입니다. 우리 나이 되면 저도 오줌줄기 좀 약해져요. 솔직히 말해. 아줌마들 요실금도 좋아지고, 제가 홍보를 하다 보니까 너무 너무 많은 치유 사례를 많이 봅니다. 머리도 나고 여자들 요실금도 나고 역류성 식도염도 나고 관절염도 허리도 나고, 여러분들이 홍보 많이 하는 것이 내가 많이 행복해진 것이요. 여러분 열심히 미치도록 걸읍시다. 오늘 또 여기 계시지만 정치하신 분도 우리가 다 좋지만은 첫째 건강해야 하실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지킬 거 아닙니까? 여러분 건강해서 맨발에 미칩시다. 짝사랑합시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